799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유리함수가 y는 x분의 k가 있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있네. 그랬을 때 OPQ의 넓이가 14 이렇게 된대. 그랬을 때 상수 k값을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상수 k값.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좀 그림을 좀 크게 해놓고 볼게. 자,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니까 요놈의 좌표가 6이죠. 여기가 또 6이네. 그쵸? 그리고 내가 이 p의 좌표를 하나 설정할 거야. 얘는 a, 마이너스 a 플러스 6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자, 이 함수는 y는 x의 대칭인 함수입니다. 그쵸? x하고 y를 자리를 바꿔봐도 또 똑같은 함수가 돼. 얘도 마찬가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놈이니까 y는 x의 대칭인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의 교점도, 이 교점도 y는 x의 대칭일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6, a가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 나는 요 삼각형의 넓이 표현할 수 있어. 어떻게? 밑변이 6이죠? 그리고 높이를 누구로 봐야 돼? 이 y좌표를 높이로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놈의 넓이는 6 곱하기 요놈 곱하기 2분의 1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3a 플러스 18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대칭이니까 당연히 요놈도 똑같이 그렇게 되겠죠. 얘도 마이너스 3a 플러스 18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전체 넓이, 이 전체 넓이도 표현할 수 있죠. 전체 넓이는 얼마니? 밑변이 6이고 높이가 6이니까 6, 6에 36을 2로 나눠서 18이 된다. 이런 얘기네. 그러면 OPQ의 넓이 표현할 수 있죠. 전체 넓이에서 18에서 누구를 빼면 되는 거야? 얘네들 두 개를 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6a 플러스 36을 빼시면 됩니다. 그게 14래.
그러면 6a 넘기시면은 얼마니? 18 넘기니까 32. 그래서 a 값이 얼마? 6으로 나눠주면 3분의 16이다. 이런 얘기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k 값은 xy야, 그치? 이 p라는 점도 이 유리함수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 a가 현재 3분의 16이고 요 놈은 얼마지? 3분의 18, 3분의 2네. 그쵸? 이 x좌표, y좌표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겁니다. 여기 위에 있으니까. 그러면 k값이 나오겠죠? 얼마요? 둘이 곱하면은 9분의 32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k값이 9분의 32니까 정답이 1번이다. 이런 얘기네. 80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런 유리함수가 있는데 OAPB의 둘레의 길이 OAPB 요놈의 둘레의 길이가 최소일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P는 1, 4분면 위에 있다. P의 좌표를 설정할 거야. A, A-1분의 1 이렇게. 그러면 나는 이 길이 압니다. 이 길이 얼마죠? 그냥 X좌표 A죠? 요 길이도 알아. 저 P의 Y좌표 A-1분의 1이죠? 그러면 나는 얘네들의 둘레를 표현할 수 있네. A도 두 개고 A-1분의 1도 두 개잖아. 그러니까 이놈의 둘레 뭐 L이라고 할까? 2A 더하기 A-1분의 1입니다. 요놈의 최소값 어떻게 구할까? 자, 이 A라는 것은 이 점근선 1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A는 1보다 큽니다. 그러면 A-1은 0보다 큰 거죠. 1을 넘겨보면 아, 얘 양수네. 그리고 요 놈을 변형하고 싶어. 누구를 쓰려고 하는 거냐면 산술기하평균을 쓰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역수 비슷한 형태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 놈을 이렇게 바꿀 겁니다. 2에 a-1 더하기 a-1분의 1. 그럼 난 여기서 마이너스 1을 해줬기 때문에 더하기 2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이제 산술기하 쓰기가 참 편해졌네. 얘는 크거나 같습니다. 2배 루트. 둘이 곱하면 얼마? 2죠. 그러니까 이 값이 2루트 2보다 크거나 같아. 거기다가 더하기 2를 했으니까 얘는 2루트 2 더하기 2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러니까 요놈이 둘레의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그때의 넓이를 구해야 돼.
넓이는 뭐냐면 그때 넓이 S라고 할게. 얘는 a 곱하기 a-1분의 1이니까 a-1분의 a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그때 a 값이 뭐냐고. 얘가 이 최소일 때, 등호가 성립할 때 그때 a 값이 뭐냐고. 산술기하는 언제 등호가 성립하니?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해? 얘하고 얘가 같을 때 성립합니다. 둘이 같은 거야. 얘하고 얘가. 둘이 더한 게 2루트 1에 그러면 한 놈이 뭐가 돼야 되니? 루트 2일 때, 얘도 루트 2일 때, 둘이 같을 때 그때 성립한다고. 그러면 그때 a 값이 뭔지 봅시다. 2의 a-1이 루트 2다. 그러면 a-1은 2분의 루트 2, 1 넘어오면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a-1은 그냥 2분의 루트 2였고 a가 누구? 2분의 루트 2 플러스 얼마요? 아, 잘못했다. 뭘 잘못했니? 자, 얘 둘레 길이가 얘 두 개, 얘 두 개잖아. 그래서 여기는 두 개를 했는데 여기는 왜 두 개를 안 했냐고. 그쵸? 그러면 다시 보시면 얘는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둘이 곱해. 두 배 루트 4네. 아, 얘 4네. 4보다 크거나 같네. 그럼 거기다 2를 더했으니까 6보다 크거나 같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등호가 성립할 때를 봐야 되잖아. 등호가 성립할 때 얘하고 얘가 같을 때, 같은데 둘이 더한 게 4가 나와야 돼. 그러면 얘가 2고 얘도 2일 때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2의 a-1이 2일 때, a-1이 1일 때, a가 2일 때. 그럼 그때 s가 뭐가 되는 거야? 2를 집어넣어 보시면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아시겠죠? 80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x분의 4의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1, 4분면에 있는 한 점을 a라고 하고 이 점을 a, a분의 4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a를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각각 b, c, d라고 했어. 그랬을 때 ACDB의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그러면 대칭 이동을 했기 때문에 이 길이를 a라고 본다면 이 A라는 점의 X좌표죠. 그럼 당연히 대칭 이동했기 때문에 얘도 A가 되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뭐가 되죠? A분의 4가 되죠? 그럼 당연히 대칭 이동했으니까 여기도 A분의 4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놈의 둘레를 L이라고 했을 때 이 둘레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A가 몇 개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그럼 4A에다가 더하기 A분의 4는 몇 개 있어? 얘도 4개 있죠. 그러니까 A분의 16이 되는 겁니다. 이놈의 최소값. 보시면 이 A라는 것은 1, 4분면에 있기 때문에 양수야. 아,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고. 역수 비슷한 형태네. 우리는 산술기하 쓸 수 있겠죠. 얘는 크거나 같습니다. 2배 루트 둘이 곱해. 그럼 A 약분되고 64가 되죠. 얘가 8이니까 이 값이 16입니다. 그래서 L의 최소값은 16이다. 답은 4번입니다. 아시겠죠? 804번. 다음 그림과 같이 뭐 이런 함수가 있었어. P에서 이 함수의 그래프에 점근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QR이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이 PRSQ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좀 확대를 해서 보시면, 자, P라는 점을 설정을 좀 해볼게. P를 뭐라고 할까? T, t-1분의 2 더하기 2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이 길이는 뭐가 될까? 이 길이. 지금 이놈의 x좌표가 1이잖아. 그리고 여기에 x좌표가 현재 t거든? 아, 이 길이는 t-1이구나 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뭘까? 요 길이. 요 길이. 요놈의 y좌표가 지금 얘잖아. 그리고 요놈의 y좌표가 현재 2거든. 빼보시면 여기에서 2를 빼시면 얘는 t-1분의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이 사각형의 둘레를 보는 거니까 t-1도 2개고 t-1분의 2도 2개죠. 그러니까 2배의 t-1 더하기 2배의 t-1분의 2니까 t-1분의 4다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보시면 이 t라는 것은 당연히 1보다는 크죠. 그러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입니다. 우린 산술기하를 쓸 수 있는 거야. 얘는 크거나 같다. 2배 루트 둘이 곱하시면 t-1은 약분이 되고 8이 되겠죠. 루트 8이 2루트 2거든. 그러니까 얘는 4루트 2가 되네. 그래서 아, 이 값의 최소값은 4루트 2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805번 x가 0보다 큰 쪽에서 정의가 되어 있어. 그리고 y는 x분의 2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 위에 점 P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QR이라고 하자. 그랬을 때 ROQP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먼저 y는 x분의 2는 이쪽하고 이쪽에 생기는 건데 우리는 0보다 큰 쪽만 보니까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만 보시면 되겠죠. 그쵸? 얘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했대. 그럼 그 평행이동한 놈은 y는 x 대신에 x-1 집어넣고 x-1분의 2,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플러스 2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그래프가 점근선이 어디? x점근선은 1이죠. 그리고 y점근선은 2라는 걸 알 수 있네. 이렇게. 그리고 어느 쪽만 그려야 돼? 이쪽만 그려줘야 되겠죠? 얘만 평행이동한 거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 뭔가 점이 있었던 거야. 얘를 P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t, t-1분의 2 더하기 2라고 설정을 할게. 그래서 얘를 x축에다가 수선의 발 내리시고 그 다음에 y축에다가 수선의 발 내리시고, 그래서 얘네들을 QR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이 사각형의 넓이를 보셔야 돼. 자, 그러면 이 길이가 뭐죠? y좌표 t-1분의 2 더하기 2입니다. 그리고 이 길이는 뭐지? 얘는 t죠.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 사각형의 넓이는 t 곱하기 t-1분의 2 더하기 2 이렇게 나오겠네. 그쵸? 그리고 이것도 미리 적어 놓읍시다. T가 1보다 크다라는 거 아시겠죠? 점근선이 여기 1이니까 1보다는 클 겁니다. 그래서 요놈의 최소값을 이제 구해볼 거야. 먼저 전개를 할 겁니다. t-1분의 2t 그다음 플러스 2t. 아직 이 상태에서는 산술기하 쓰기가 좀 그렇죠. 얘를 바꿔볼 거야. 요놈을 t-1로 맞추시고 더하기 2를 하면 똑같죠. 그러면 또 정리해보면 t-1분의 2에다가 더하기 2t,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약분되죠? 그래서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얘도 아직 산술기하 쓰기 좀 그래. 역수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주라고. 어떻게?
여기가 지금 t-1분의 2잖아. 그럼 얘도 2에 여기를 t-1로 맞추는 겁니다. 그럼 내가 마이너스 2를 했기 때문에 다시 더하기 2를 하시면 더하기 4다 이렇게 되죠. 아, 그러면 얘 가지고 산술기하 쓰기가 참 편하죠. 그리고 t가 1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t-1은 0보다 큰 겁니다. 그러면 산술기하 한번 써봅시다. 얘는 크거나 같아. 2배의 루트 둘이 곱하면 얼마? t-1 약분되고 4죠. 아, 이 값이 4입니다. 얘가 4보다 크거나 같아. 거기다 더하기 4를 했어. 그럼 얘는 누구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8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아, 그래서 얘 최소값은 8이고 정답은 1번입니다. 아시겠죠? 807번. 좌표 평면 위에 점 A가 있고 y는 x 플러스 1분의 x-3의 그래프 위의 점 P에 대해서 A하고 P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 이걸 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걸 먼저 볼 텐데, 자, 얘가 점근선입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뭐 x점근선이고 얘가 y점근선이다. 그리고 뭐 이쪽에 그림이 생겨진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랬을 때 이 점근선의 교점에서 가장 가까울 때 여기 뭐가 있겠죠, 그쵸? 이 길이보다는 이 길이가 짧죠. 그 가장 가까울 때를 어떻게 찾냐면 기울기가 1이면서 점근선의 교점을 지날 때 이 점 있죠? 이 길이가 제일 짧습니다. 제일 짧아. 뭐 증명은 생략하도록 할게. 아니면 만약에 이쪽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 그러면 제일 짧을 때 이 점근선의 교점하고 이 함수 위의 점하고 제일 짧을 때, 이 길이가 제일 짧을 때는 언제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일 때 요 길이가 제일 짧습니다. 이 점에 있을 때 또는 이 길이가 제일 짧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 얘는 점근선의 교점이 사실 바로 나와 있죠? 근데 바꿔보겠습니다. Y는 x 플러스 1분의 얘도 x 플러스 1 쓰시고 마이너스 3에 빼기 1 하시면 되죠. 그러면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4 더하기 1이네. 점근선의 교점이 누구야? 마이너스 1,1이죠. 아, 얘가 점근선의 교점이구나 라는 얘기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자, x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죠. 그다음 y점근선이 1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음수니까 이쪽하고 이쪽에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러면 가장 가까울 때는 어떻게 찾는다고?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놈 하고의 교점을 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 길이가 제일 짧습니다. 그래서 이 교점을 찾아서 계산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무슨 방법이 있을까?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얘하고 얘가 길이가 똑같죠. 그쵸? 그래서 내가 얘를 뭐 k다. 그럼 얘도 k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뭐지? 마이너스 1에서 거꾸로 k만큼 간 거잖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빼기 k, 1에서 k만큼 올라간 거죠. 1 플러스 k 이렇게 된다고. 얘를 지나야 돼. 그래서 이 k 값만 찾으시면 요 길이는 뭐죠? 루트 2k죠. 루트 2k가 최소값이라고. 오케이? 자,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1 플러스 k를 여기다 집어넣어 봅니다. 집어넣어 보시면 1 플러스 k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네. 그래서 마이너스 k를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제곱, 얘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 없어지고 k제곱이 4입니다. 자, 그래서 k는 선생님이 길이로 놨기 때문에 k가 2죠. 아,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은 k가 2니까 2 루트 2가 되는구나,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또는 자, 뭐 이 직선을 구하세요. Y는 기울기 마이너스 1에 어딜 지나? 마이너스 1,1을 지나니까 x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하시면 y는 마이너스 x죠. 얘하고 얘를 연립하세요. 그래서 x값을 찾습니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하고의 거리를 구하시면 돼. 아시겠죠?